자, 좋습니다. 자, 여러분들 어, 이제 착석하셔도 여러분들 앞에 서게 된 이유는요. 어, 뮤지컬 인간의 법정이 십이월 사일인 오늘로 마지막 공연을 하게 되는 날이 되었고요. 어, 여기 무대 위에 있는 어, 우리 호윤표 역의 오종혁 배우님, 그리고 아오 역의 우리 이재환 배우님, 그리고 오미나 카운슬 역의 이서영 배우님, 그리고 저는 한시로 서인구 역의 김승용 배우이고요. <laughs> 저희 네 명이 이렇게 오늘 마지막 공연을 하게 되어서 여러분들께 짧은 소감 한마디 어, 드리려고 이렇게 이 자리에 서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 자유롭게 이제 소감을 말씀해 주실 텐데요. 우리 먼저 우리 또 멋진 호윤표 역의 오종혁 배우님, 예, 소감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네. 아, 멋있다고 해서 감사합니다. 어, 늘 그렇지만 어, 항상 마지막 공연은 오는 것 같아요. 어, 특히나 이 공연은 어, 저희가 어, 처음부터 많이 걱정을 했었고 어, 좀 부족하지만 올려진 공연에 최선을 다해서 정말 하루하루 한 해 한 해 정말 해내기 바빴는데요. 어, 마지막 공연만큼은 더 잘하고 싶었고 어, 그래서 조금 더 첫 공보다 더 떨렸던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네. 어, 어쨌든 이렇게 마지막을 무사히 어, 관객분들과 함께 마무리를 할 수 있어서 정말 다행이라는 생각이 들고요. 어, 꼭 이 작품 더 성장해서 더 다듬어져서 꼭 재연으로 여러분들 다시 찾아뵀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동안 저희 인간의 법정 많이 관심 가져주셔서 그리고 사랑해주셔서 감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감사합니다. 자, 다음은 어, 우리 아오 역의 이재환 배우.
네, 어, 우선 첫 번째로 이렇게 마지막까지 보러 와주신 거에 너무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소중한 시간 내주셔서 이렇게 마지막 공연까지 보러 와주시고 또 매번 공연 때마다 이렇게 찾아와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그리고 <clears throat> 이제 장소연 감독님 덕분에 이렇게 좋은 작품 할 수 있게 돼서 너무너무 영광이었고, 또 많이 배운 것 같고, 그리고 진짜 형들이 정말 많이 도와주시고, 또 서영이랑 다나랑 다 의논도 많이 하고, 네, 많이 진짜 바뀌기도 하고, 또 여러 일들이 있었는데 에피소드도 있었고, 네, 정말 소중한 기억들, 이렇게 좋은 추억 하나하나 간직하면서 네, 점점 더 발전하는 그런 뮤지컬 배우 이재환이 되도록 노력할 테니까 많이 많이 기대해 주시고 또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모든 스태프분들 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네, 너무너무 고생하셨고, 뮤지컬 인간의 법정 이렇게, 어, 사 일 오늘, 어, 사실 오늘이 이제 마지막이지만 이따가 뒤에 또 공연이 있기 때문에, 네, 마지막까지 또 사랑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사랑합니다.
자, 감사합니다. 자, 다음은 우리 또 오미나 카운슬러 역의 이서영 배우, 네, 소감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어, 오미나 카운슬러 역 그 <laughs> 역할을 맡았던 이서영입니다. 오, 저 안 울 줄 알았는데 왜 이러지? 어, 인간의 법정 초연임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랑과 응원 주신 관객 여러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덕분에 저희가 잘 순항하고 잘 마무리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laughs> 너무 많이 줬는데? <laughs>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제 초연이 원래 더 힘들고 더 뿌듯하고 그런데 저희 옆에서 많이 도와주신 이제 장소영 음악 감독님, 김종환 연출님, 아, 종환이 작가님, 그리고 많은 조감독님들과 스태프분들 정말 옆에서 많이 도와주시고 응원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우리 배우 오빠들이랑 <laughs> 언니랑 동생들 어, 아니었으면은 저희 끝까지 이렇게 잘 못했던, 못했을 거예요. 그래서 정말 이 자리에 빌어서 감사하다는 말씀 꼭 드리고 싶고, 어, 이천이십이 년 마지막 작품이란 역할을 인간의 법정과 오미나 카운슬러로 할 수 있어서 정말 기쁩니다. 여러분들, 어, 연말 잘 보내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자, 괜찮아요?
아, 네, 안 울었어요.
아, 그래요. 잘했어요.
네.
속으로 울었네요, 속으로.
네.
자, 다음은 아 이제 한시로와 서인구 역의 김승용 배우 소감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형 소감을 두 번 해야 되는 거예요.
아, 그런가요? 서인구 할까? 아, 죄송합니다. 자, 빨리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선 어, 뭐 개인적인 소감이야 뭐 아까 다 우리 배우분들 말씀하셨다시피 창작 초연이라는 게 사실상 그렇게 쉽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만큼 어, 우리 배우 스태프 모두가 열과 성을 당해서, 다해서 정말 열심히 준비했지만 뭐 혹시나 뭐 미흡했던 부분이 있을 수도 있고, 그렇지만 저희는 또 되게 후회 없이 공연하려고 많이 노력을 했습니다. 아까 우리 형님 말씀하셨다시피 좀 부족한 부분이 있었다면 어, 저희가 좀 보완을 해서 나중에 재연이 올라올 수 있도록 더 노력을 할 테고요. 자, 그리고 어, 뭐 단골 멘트기 합니다만 어, 항상 이렇게 공연을 만들면 또 이제 빠질 수 없는 우리 저기 대로 컴퍼니 굉장히 감사드린다 말씀드리고요. 자, 음향팀 뒤에 계십니다. 그리고 옆에 또 조명 또 계시고요. 그리고 여기 우리 보시면 알겠지만 이거 엘이디판 보이시죠? 자, 이거 영상입니다. 소극장에서 이런 엘이디판 쓰기 쉽지가 않은데 그 영상을 또 해주신 저기 또 영상 선생님 계시고요. 감독님 감사합니다. 그리고 우리 음악팀이요, 다 엠알이 아닙니다, 여러분. 라이브로 또 여기 또 연주가 되고 있습니다. 멀티트랙으로. 자, 음악팀 굉장히 감사드리고요. 저희 의상 어, 항상 체인지 도와주는 의상 선생님 계시고요. 우리 멋지게 이쁘게 해주시는 또 분장 선생님 계시고요. 자, 우리 또 무대 감독, 이것도 이거 항상 큐 눌러서 해주시는 또 무대 감독님 계시고요.
맞아요.
자, 그리고 또 빠진 사람이 음, 음향 얘기했고, 자, 뭐 또 빠진 거 있나요?
배우들?
아, 예, 어쨌든 우리 대로 컴퍼니에서 또 항상 열심히 일해주시는 또 우리 어, 세경 실장님, 이해 팀장님 정말 감사드립니다. 자, 그리고 어, 우리 배우들께 너무 감사드리고, 어, 그렇습니다. 예, 저희 소감은 뭐 여기까지고요. 정말 저희 후회 없이 항상 최선을 다해서 공연을 했고 정말 열정적으로 공연을 이렇게 마칠 수 있어서 큰 사고 없이 정말 어, 한 말씀 하실 건가요?
아닙니다. 다 하시면 네, 해도 되나요?
네. 아, 또 하시. 어, 지금 예, 말씀하셔도 됩니다.
아니, 지금 이 자리에 어 저기 이제 총막공을 준비하고 있는 최하람 배우가
아, 아.
아, 하람이.
저희 또 마지막에 지켜준다고 같이 제일 먼저 객석에 들어와서 앉아 있었거든요.
아, 아우들 얘기 못했구나.
많이 떨리고 저 친구 이번에 입봉작이에요. 입봉 <laughs> 입봉으로 이제 첫 뮤지컬 이제 역할을 맡았는데 정말 많이 수고했고 저녁 공연 화이팅!
귀여워.
화이팅!
정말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최하람 배우.
아우들, 아우들 다 이렇게, 맞아요. 아까 아우들을 얘기 못했네. 우리 동생들도 또, 예, 열심히 이렇게 오셔가지고.
아니, 다른 분들은 안 왔으니까 하람이만.
예.
<laughs>
네, 그렇습니다. 아, 아무쪼록 아 그리고 우리 또 연습 때 이제 연출부나 음악팀 뭐 너무 많은 스태프들이 계셨고요. 어, 한 분 한 분 다 일일이 호명하지 못해서 정말 죄송하다는 말씀드리고 어, 이렇게 저희는 어, 십이월 사일 아트원 시어터 이 관에서 공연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어, 뮤지컬 인간의 법정을 끝까지 사랑해주시고 관심 가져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저희는 그러면 홀가분한 마음으로 그럼 이 무대를 한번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다 함께 배우들 인사 감사합니다.
세상이 당신 거예요. 누구인가 다정함이 보여라. 점점 작아 열린 달 흘러가네. 긴 밤 잠긴 새벽 넋을 잃고.